실온에서 두 개의 원자가 결합한 X2 형태의 이원자 분자 형태로 존재를 해요. 그래서 F2, Cl2, Br2, I2 이렇게 분자 상태로 존재를 하는데 얘네들은 물에는 잘 녹지 않아요. 예, 물에는 잘 녹지 못하고 대신에 이렇게 이원자 분자 상태로 됐었을 때 특유의 색깔을 나타냅니다. 특유의 색깔을 나타내는데 플로린 같은 경우 보면은 약간 무슨 색이에요? 옅은 노란색, 담황색이라고 하는 옅은 노란색의 무슨 상태? 기체예요. 염소는 노란색, 예전에는 황록색이라고 했는데 노란색에 가까운 기체. 브로민은 뭐예요? 적갈색의 액체예요. 비금속 중에 상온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유일한 물질, 브로민. 그 다음에 아이오딘은 보라색의 고체 상태로 이렇게 존재를 하게 돼요. 그래서 특유의 색깔을 나타낸다. 그리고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기체, 액체, 고체 상태로 이렇게 존재를 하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뭐가 커진다? 녹는 점, 끓는 점이 커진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얘네들은 분자량이 커지니까. 그 다음에 반응성이 얘도 커요. 그래서 반응성이 비금속 중에서 가장 커서 수소, 알칼리 금속 등 다른 원소하고 직접 잘 반응을 해요. 특히나 얘는 원자가 전자가 7개인 17족 원소이기 때문에 따라서 전자 한 개를 얻어 뭐가 되기가 쉬워요? 일가 음이온이 되기가 쉽죠. 그래서 X 마이너스 형태의 이온이 되는 거죠. 그죠? 플로린화 이온, 염화 이온, 브로민화 이온, 아이오딘화 이온 이런 식으로 다 일가 음이온이 된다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octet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